풍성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제주를 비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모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어도 좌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친한 세월의 복복을 듣고 있었어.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하늘로부터 자유롭게 <laughs> 하여 주소서. 이 앞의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로이 내려 주심. 훼손하는 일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손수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장을 쳐서 낫을 만들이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나본이 되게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 아멘. 아, 아멘.